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듯 중립포탑에 참교육당한 힘센 너구리. 가방 옆에 있던 총을 날름 스틸한 노란티는 신나서 상대를 농락하다 텐션을 주체하지 못하고 본인 스스로 함정에 들어가 갇히는데요. 친구까지 불러와서 이것저것 시도해도 결국 탈출을 못하자 원래 있던 서버로 튄다는 노란티. 게다가 그의 친구 파란티가 불러온 또 다른 조력자까지 등장하는데 이대로라면 녀석을 놓칠 것 같아 임기응변으로 재접속하는 척 집으로 들어가 포탑을 꺼내오는 힘센 너구리. 과연 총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것인지. 롱빈터 29화 대환장 함정집.
이 씹새끼 여기 너네 집이지. 사이코패스네 이거. 여기 너네 집이지. 씹새끼야.
나 지금 제접함.
여긴데 도끼 들면 죽음.
야 이거 얘 집인 것 같아. 사이코야.
엥?
No no, 제접한 거임.
방금 집 들어갔어.
내 집이면 진작 풀어줬지 이 녀석아. 일단 아니라고 딱 잡아 떼야겠습니다.
맞아?
집 들어간 게 아니라 제접한 거요.
살려주세요.
어케 구해주지?
총으로 울타리 부셔줘.
살려주세요 제발.
내 돈 다 줄게.
총이 있으신가요?
기다려봐. 나 집에서 총 가져올게.
감사합니다.
총으로 다 부숴주세요.
근데 나만 구해줘. 이 새낀 여기 있어야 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총으로 어디 어디 부셔야 돼?
왼쪽 바로 앞에 있는 울타리.
이거 화단 한 개 부시면 될 듯.
총알 좀 필요하겠는데.
제발 구해주세요.
내가 나가면 갚을게요.
총알값은 꼭 드릴게요.
내 돈 다 줌.
일단 가져와 볼게.
감사합니다.
아이씨 이거 친구창 뭐야. 또 나 제접 좀.
사람 다 끌고 와.
일단 의심을 조금이라도 풀기 위해 다시 한번 재접속하려 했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엥!
제 서브 캐릭터가 나간 사이 통발로 들어가는 파란티.
들어오지 마. 왜 들어왔어 유유유. 여기 들어오면 너 못 나가. 바보야.
흐흠.
왜 들어왔어 바보야.
그러거나 말거나 함정 선배의 말을 개무시하며 묵묵히 팀원 시체를 파밍하는 파란티. 그 사이 저도 다시 재접속했습니다.
여기 울타리 여기서 부숴야 나갈 수 있어.
하.
유유유유 이 사람 바보야요.
뭐야 이거 왜 사람이 늘었어. 재접속했으니 당연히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척 연기해줘야겠죠.
여기 못 나가. 왜 들어왔어. 밖에서 울타리 부셔야 나가.
완전 대환장 파티네.
씨발 이거 만든 놈 죽인다.
아니 아무런 의심도 없이 들어오시면.
본인이 생각해도 민망한지 한참 동안 말이 없는 파란티.
나가게 해줘.
왜 들어온겨 크크크. 나도 갇힌 거야.
진짜 설계자는 없는데 사람만 들어오네.
이런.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몰려오는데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여김.
거기서 총 쏘면 뒤져. 살려주세요 씨발.
와 하플이다.
개웃기네.
크크크크크크크크.
힘센 너구리인지 힘센 쪽제비인지 죽여버릴 거야.
개 미친놈임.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구독 2번 눌러.
아까 찬이 여기서 같이.
이쪽에서 총 좀 쏴주세요.
여기 앞까지는 들어와도 돼요. 니마 여기 앞까지만 들어와서 의자 좀.
의자 좀요.
어케 들어감 님들.
뭘 어케 들어와. 걍 걸어 들어왔지.
아니 왜 들어가 남의 집에.
이때 계단을 오르는 파란티는 살짝 조준하다 중립포탑에 맞으시는데요.
누가 자꾸 쏘는 거임?
어안이 벙벙한 모습이 너무 cute한 파란티.
여러분 구해주십다.
전기톱 아무도 없음?
님들아, 저 처음 켰는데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고 렉 걸리는데 어떻게 해결해요?
뉴비 조용히 해. 나 지금 심각해.
처음 오신 분 여기 들어가 보세요. 돈 좀.
엥.
컴퓨터 새로 사면 돼요.
그럼 다들 렉 걸리세요. 나만 렉 걸리는 거 아님?
다 그럼.
마치 방송하던 시절 유튜브 채팅창을 보는 느낌인데요.
총알 없냐 너네?
그렇게 또 한 분이 가방이 되어버리고 피라냐 떼처럼 몰려드는 사람들.
아니 거기서 왜 쏘냐고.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런 슈발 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
득달같이 달려드는 피라냐들. 역시 롱빈터는 영원한 적도 친구도 없구만.
여기 멀리서 총 쏴야 돼.
그마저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내 친구를 찾으러 왔다.
이쪽.
형!
저요.
구해줘, 내 멍청한 친구 좀.
모두의 염원을 담은 파란티호가 출발하는데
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왜 죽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이템 뿌린다. 피라냐 모여.
왜 자꾸 죽는 거야? 시발 유 구해달라고 죽지 말고.
친구의 어이없는 죽음에 얼굴이 발그레진 파란티는 그대로 접속 종료해버리고 이제는 가방 주워먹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야 이 바보들아, 여기서 멀리서 총 쏴서 울타리 부셔줘.
죽은 시체들을 하나둘 줍다 보니 어영부영 풀 파밍이 된 노란티의 친구 파란티는 출사표를 던지고 결연한 마음으로 출전하시는데요. 근데 한 명 나감?
나간 듯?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오는 전투모자 파란티와
힘센 너구리 좀 불러와 죽여버리게.
사람들이 갇힌 지 몇십 분 만에 드디어 공성전이라 부를 수 있을 만한 유의미한 작전을 실행하는 영웅 파란티.
오, 나의 히어로.
오!
어?
아, 총 시끄러.
모두가 몰입하는 와중 혼자 또 딴소리하는 게 레전드네요.
내 전재산 다 줄 거야.
드디어 이제 탈출하겠네.
사랑해요. 당신밖에 없어. 내 돈 다 줄 거야. 화이팅 화이팅.
힘센 너구리 이건 예상 못했나 보지?
화분 안 부서질걸.
이때 사람들을 가두고 있던 장벽이 박살나고 까딱하면 죽을 뻔한 두 재소자. 우린 이제 탈출이다. 여기로 모여.
이거 화분 안 부셔지나?
화분 되나?
화분 왜 안 부서짐?
이거 전기톱으로만 부실 수 있어? 시발 뭐지?
부푼 희망도 잠시 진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곤 안색이 창백해지는 노란티.
아 맞아. 이거 화분 위에 올라가서 톱질해야 부셔지잖아.
비켜봐. 안 되네.
시발 이거 위에 올라가서 톱질해야 부셔져. 와 힘센 너구리 14이코.
톱 있으신 분?
나 있는데 어쩌유 유유유유.
거기 총 맞아.
먹을 수 있나?
바로 앞까지는 괜찮음. 뚫어놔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 이제.
톱 줘봐.
먹어요.
톱 있어?
먹어지나? 아니 시발 네가 왜 먹어? 저분 줘야지.
야 그냥 템을 다 주고 자살하셈. 템 드림.
먹어줘요? 톱 먹어지나 봐봐. 응.
먹어지긴 함.
톱임.
이제야 톱을 뱉는 파란티.
욕심 내지 말자. 크크크크.
초록티에 이어 노란티까지 들어와서 뛰놀고 아주 개판인데요.
거기서 톱질해봐요. 총 맞나? 총 맞음 여기.
아님더라. 렉 왜 걸리는 거냐고요.
여기서 뭐함?
이하윤 어디 갔냐?
템 다 줘.
어케 나가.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못 나가 씨바.
크크크크.
너 누구야?
난 놓고 이하윤도 모르는 노란티.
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야 내 템 좀 먹어봐.
템 주셈. 자살의 갱.
이때 그걸 또 스틸하는 노란티와
야 이 씨발놈아 내 톱 내놔.
부숴주지도 않을 거면서 말은 키우.
여태 도와준 은인에게 혼자 괜히 삔또상해서 빈정거리는 파란티.
누가 먹었어? 내 톱 누가 처먹었어?
여기 핫플인가봐. SNS 나온대.
돗대기 시장마냥 무질서한 모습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군요. 이제는 슬슬 CCTV실에 숨겨둔 본캐를 꺼내 교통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노란색 너 내 톱 처먹었지?
너?
야 이 새끼가 내 톱 처먹었어.
내가 먹음.
이때 버그에 걸렸던 포탑이 드디어 켜지고 사과하는 태도가 볼만한데요.
아 그래? 죄송.
자살 go go.
당신들은 누구요?
야, 힘센 너구리 씹새끼야. 너 여기 집주인이었네 씹새끼. 얘가 여기 집주인이었어. 사이코임.
누구요 당신들은? 그런데 이때 핫플레이스를 보고 달려온 빨간티가 살인 본능을 못 참고 전기톱에 시동을 켜다 중립포탑에 참교육당하셨습니다. 갑자기 샷건을 갈기는 빨간티도 가방이 되어버리셨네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왜 자꾸 뒤져.
허허, 입이 거치시구려. 아무래도 이제는 포탑을 설치해 집안 청소를 진짜 시작해야겠습니다. 언제 켜질지 기대가 되는군요.
너구리님, 멍청한 제 친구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네?
야, 이 새끼야. 머리 빵꾸나기 전에 날 풀어줘.
포탑 켜지는 타이밍이 좋군요.
철중아.
이제는 본캐만 집중해서 플레이해야겠습니다. 허허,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이거 아쉬운 일이요.
크크크크크크크크.
와, 무서워. 크크크크크크크크. 이 집 뭐야?
일단 제 서버캐 아이템부터 챙겨주고요.
누가 너구리님임?
저는 모르는 일이요. 그동안 고생했던 동기인 노란티의 가방도 확인해줘야겠습니다. 이때 죽는 순간 접속 종료를 선택했던 노란티가 예토전생을 하고 한 번 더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당시엔 하도 가둔 사람도 많고 신경 쓸 게 많아서 그냥 예전에 접속 종료한 사람이 다시 들어왔다고 생각했는데 이 버그 관련 참교육 영상이 시즌2 마지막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어, 시방.
와, 다 죽는다.
노란색님이 너구리님임?
너구리가 누구요? 여기 그런 사람은 없으외다.
없으면 구독 취소함.
그런 귀여운 협박을?
장난이고 팬입니다.
이때 파란티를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풀템을 챙겨온 전투모자. 무언가 해법이라도 찾은 듯 벤치를 설치하고 총을 난사하기 시작하는데요.
법은 안 부서짐.
팀원의 말을 듣자마자 무언가 떠올랐는지 전기톱을 들고 다가와 그대로 중립포탑 맞고 가방이 되어버리셨습니다. 오늘 아주 폭식하는 하이에나 떼들. 그 와중에 야무지게 챙겨먹은 빨간티는 개구멍이 뚫려있는 함정집을 마치 제 집인 것처럼 드나드는데요. 벽은 다시 막아버리면 그만이라는 건 미처 예상하지 못한 모양입니다. 여기 왜 들어오심? 대답이 없는 빨간티.
갑니다.
조심히 가세요. 친구인 노란티가 죽자 볼일이 끝난 파란티 분도 떠나고 조금은 한산해진 함정집. 어차피 두 분 다 포탑 버그가 풀릴까봐 옴짝달싹도 못하는 상태니 슬슬 템 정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그새를 못 참고 탈출을 시도하다 가방이 되어버린 빨간티. 이것저것 많이도 주워먹었네요. 배송하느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달달하구만. 이제 포탑은 슬슬 회수하고 파란티는 따로 가둬줘야겠네요. 한결 평화로워진 함정집의 모습입니다.
너도 집 들어가지 마.
그럴수록 감금 시간만 길어질 뿐입니다. 달달하군. So sweet.
님들 고수임?
네?
가진 거 다 내놓으셈.
앞에 뭐라 써놓은 거지? 새로운 빌런의 등장이 이제는 놀랍지도 않은데요.
그럼 목숨은 살려드림.
살려줘.
왜 저런 되도 않는 공갈 협박에 넘어가시나 했더니 표지판에 진짜 살려줘라 쓰여 있었습니다. 이런 상스러운 표지판을.
살고 싶으면 가진 거 다 내놓으셈.
아님들아.
Hi.
위에 알림창 어케 없애요.
살고 싶으면요?
그렇다고 총을.
Sweet. 두 사람의 희생으로 운 좋게 살아남은 빨간 티는 갑자기 전기톱으로 갈아 끼더니 급발진을 하다 결국 중립포탑 맞고 따라가셨습니다.
알짜배기만 야무지게 쏙 빼먹었네요. Sweet, 너무 달아.
어떻게 없애냐고 미친년들아.
또 다른 핑프의 등장과 지 혼자 전기톱 들고 설치다 죽고는 씩씩거리며 뛰어와
야, 보아년아.
뭐이 쌍나.
대뜸 패드립을 갈기는 빨간 티.
나 죽여봐.
뭐 대가리 큰 년아.
빨간 티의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의 초록 티와 그걸 지켜보는 파란 티. 또다시 축제가 시작되려나 봅니다. 다음화에 계속.